응, 또. 가까이. 우와, 우와, <laughs> 많다.
혼자가
많다. 슈!
들어갔지.
들어갔네.
친구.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와우, 꼬리.
니가 꺼내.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너무 그, 엄마 거.
친구들 한
아니, 발로 차야 돼. 발로. 손으로 말고 발로. 어, 냠냠냠냠 밥 먹고 있나봐.
개구분가 봐.
배고파.
운전아.
운동하고 있어, 다람쥐가. 자, 이쪽으로 가볼까? 조심. 여긴 누구야? 우리들 안녕?
안나.
안녕.
안녕.
얘는 먹기를 못 먹어요.
먹이 먹을 수 있어요. 줘볼래요?
네, 누구예요?
네.
조금씩 줘야 돼요.
어, 조금씩 줘야 돼요? 너가 먹을래?
너가 먹을래? 힘있게.
힘이 세. 너도 먹을래? 얘들아, 여기 있는데? 안 먹을 거야? 너만 먹을 거야? 은미 소도 있었구나.
조금만.
음.
좀 먹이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냠냠 먹고 있나 봐.
물 있어?
물? 물은 없는데. 아니, 나 이쪽으로 와. <laughs> 자, 이거 마지막 하나만 먹고 가자. 이따 또 먹자.
응.
응.
이제 밖에 가자. 또 따먹자.
그래, 밖에 가서 또 따보자.
마스크 주고.
응, 엄마 씌워줄게.
여기가, 여기가 뭐.
그렇지. 통에 넣어주세요. 하인이 통? 하인이 통 어딨어? 응? 뒤에. 응, 거기 넣어주세요. 그렇지. 자,
여기,
전복.
좀,
응, 꼭꼭 씹어 전복.
그냥 고기야?
오빠도 잘라줄까?
전복, 전복이야.
아, 뜨거워. 응, 전복.
맛이 없네.
맛이 없어?
아,
먹어볼까?
기름장 태워서.
음.
조금 더
짜? 얘도 바닷속에 살아서 좀 짜. 음.
매요.
근데 집에서 구운 것보다 훨씬 부드러운데? 집에서 구운 건 좀 질긴데.
내도 바닷속에 살고 조금 짜
음. 음, 바닷속에 살아서 좀 짜?
고래도
고래. <laughs> 그래, 고래도 짜겠지?
뜨거.
뜨거워?
밥
밥? 밥은 뜨거워.
전복은 안 돼.
전복은 다 식었어, 이제. 엄마가 밥 식혀줄게.
밥은 뜨거워. 감자
그거 은행이야, 은행.
은행, 은행 먹고
은행 먹고 싶어? 엄마가 식혀줄게. 그럼 조금 이렇게 있다가, 지금 뜨거우니까. 꼭 식어가. 맛있어? 어때, 별, 별로야? 알았어, 그러면 먹지 마.
고요.
왜? 엄마 너무 깊이 찔렀어? 미안. 숟가락이 하, 작은 숟가락이 없어서. 미안. 엄마가 다음부턴 조심할게.
너무 깊이 넣어.
어, 미안. 조심할게.
작은 숟가락
여긴 작은 숟가락이 없어.
집에 집 작은 숟가락에 작은
얼른 이거 먹어.
친구 다 먹어.
친구도 안 먹어?
친구는 우유만 먹어.
응, 한번 먹어봐, 한 입. 음, 음, 음.
맛있어.
떡 같기도 하고 쫀득쫀득 맛있다.
잠깐.
음,
얘가 뭐래?
음, 음, 우리 아이, 음.
음.
응, 하윤아 맛있다, 그지? 가봉도도 맛있고. 음, 음, 맛있네. 아이고 우리 <laughs> 우리 이한이 먹고 싶지.
이모. 음, 이거 먹어.
음, 어떡하나 우리 이한이는. 음, 음, 음,
이하나 이거 먹어.
음, 얘는 먹을 수가 없다. 음,
먹고
음?
먹겠대.
먹고 싶은가 봐. 근데 이한이는 아직 못 먹어. 너무 어려서.
먹어.
아직 못 먹어. 이빨도 없고 먹을 줄을 몰라.
뭘?
응?
이게 뭐인가?
<laughs>
뭐인가?
이게 뭐지?
음, 뭐인가?
음, 머린가 했어?
이게 뭐인가?
이게 말인가? 음?
이게 뭐인가?
이게 말인가?
이게 빵인가?
이게 빵인가? 음, 음, 삼 일 동안 이렇게 다른 빵을 갖다 주시는구나. 음. <laughs>
곧,
우리 제주도 재미있었어?
응.
뭐가 제일 재밌었어?
깎아.
까까?
응.
우리 까까 먹은 적이 없는데?
응. 나는 있는데.
그래, 그러게.
자, 공뻥. 공 차고 와야지.
빵!
공뻥.
엄마. 아, 꼬이 해볼까?
빵 세 개. 빵! 빵!
꼬이!
꼬리! 꼬리!
그자.
<laughs>
여기에. 오, 오, 여기.
오!
여기.
응?
그럴까? 조금 또 먹어야지.
엄마 좋아해.
어떻게 좋아?
엄마 찍어줘.
엄마 찍어줘? 응?
뜨거워.
어, 아니야. 아, 붓는 게 아니야?
이거를 이렇게 놔서 먹던데?
음.
자, 하연아.
뿌이! <laughs> 뿌이! <laughs> 그러니까.
하연아, 일로 와.
어, 다쳐. 거기는 차 다녀서 안 돼.